반갑습니다. 건강들 하십니까? 첫 출근인데 모르겠어요.
네.
일이 있을지 없을지 가봐야 되고.
속도 이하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후불 카드입니다.
첫 시동을 걸으셨는데 2022년도요.
<laughs> 그냥 일상이죠 뭐. 큰 기대하지 않고 그냥 일상 우리 하는 일이니까.
또 새로운 신형 S-WAY 570 모델을 타고 첫 출근을 한번 같이 한번 해봅니다. 장거리보다는 약간 시내로 이렇게 좀 시내 주행으로, 시내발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좀 셔틀, 그죠? 네, 셔틀로 이제 바꾸셔갖고 그 일머리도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신형 S-WAY 570은 또 어떤지에 대한 또 얘기도 한번 들어보고, 김학수 대표님 얘기는 많이 못 들었어요. 추억의 트럭을 찾아서 하면서 이제 다른 우리 오래된 그 트럭을 운전하시는 우리 트럭커분들의 이야기는 많이 들었지만 또 정작 우리 김파수 대표님, 카링TV 아버님 얘기는 또 많이 못 들었어요. 아, 복잡합니다. 그럼 주로 셔틀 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샤시를, 회사 샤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거죠?
맞아요, 맞아요. 차고 도화지 들어가면 이게 며칠 걸릴 수도 있어요. 작업하는 시간이 있고 하니까 장거리 같으면 바로 그날 그날 바로바로 직작업을 하는데 조금 시간이 소요되고 하니까 이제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탈거하고 이제 와서 다른 거 차고 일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 의왕 IC가 많이 비었어요. 차들 많이 비고, 해.
그러네요. 컨테이너 높이가 좀 낮아졌는데요, 지난번에 보다는요.
많이 낮아지고, 맞아요.
네. 이게 왜 그런 거죠, 이게?
물량 감소죠, 뭐. <laughs> 물량 감소에다가 지금 어디가 많이 막힌 건 사실인데, 이거 큰일입니다. 하차도 다 비어 있잖아요, 지금.
그러게요.
<laughs>
칼마라고도 하고 이제 정확한 명칭 reach stacker.
맞아요. 리치스테크. <laughs>
정말 많이 낮아졌어요. 컨테이너들이 많이 줄었고.
그지요? 나 줄었어. 많이 줄었어.
많이 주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준 거 아닌가요?
그만큼 또 채워져 있어야 되지요.
아, 그만큼.
예.
야, 면허 시험 볼 때 했던 거네요.
맞아요.
예, 예.
랜딩기어. 겨울이라,
아, 한참 돌려야 되겠는데요?
그리스가 오니까, 예, 오니까
아샤. 야, 이게 면허 시험 볼 때 이거 여러분들 돌리셔야 돼요, 이렇게.
돌려야 돼요.
그죠? 근데 이렇게 돌리는 게 편하네요, 이렇게.
<laughs>
야, 원래 이렇게 많이 돌렸어야 되나요? 이게 원래요?
맞아요. 많이, 많이.
오! 면허 시험장에서는 한 세네 바퀴만 돌리면 되거든요.
다리만 뛰면 되니까.
예.
예. 이게 빠질 수가 있어요.
예.
랜딩기어가 오래되면 내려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빼가지고, 반 바퀴 정도 돌려가지고,
아. 아.
안 빠져요.
한 번 더 해줘야 되는 거야.
예.
저도 빠지면 큰일 대형 사고잖아요.
계속 내려가니.
예.
위험하니까. 오, 오이쇼. 다 된 겁니다.
자, 어디로 또 바쁘게 가십니다, 우리 대표님은.
고생하세요, 선생님. 어!
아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선생님, 올해도 화이팅! 그래. 왜 그러고 있냐? 사무실 와서 커피라도 한 잔 사봐. 갔다 왔어? 그래, 올해도 화이팅 하자!
너무 차량이네요.
너무, <laughs>
깨끗하게 관리가 됐는데요, 그래도?
예. 이거는 요소수가 들어가는 투입되는 차예요.
요소수통이 있네요.
예, 요소 투입되는 차.
여기 어떻게 요소수가 들어가죠? 그 차량?
들어가는 차가 있고, 그 전차는 이제 안 들어가고.
뒤에도 쪽창도 딱 있네요.
보이죠?
예.
<laughs>
관리를 잘 하셨네요.
예, 노스 이 창.
옆에도, 그러니까 이거 이 차는 좀 부활을 시켜야 되는데, 그죠?
예, 예. 이게 좋아요.
예.
사각지대 많이 없어야지, 지금.
예. 도어에, 특히 조수석.
맞아요.
운전석보다는 조수석에. 자, 그 차량도 지금 스카니아 유로 5 차량이네요.
스카니아. 맞아요.
지금 다 대기하시고 계신 건가요?
예, 이제 스탠바이 하는 거예요.
스탠바이.
예, 이제 오다 정리되고, 시간이 이제 몇 시에 무슨 작업을 하겠다, 몇 시에 넣어달라 그러면 그 사전에 저희가 픽업할 거 있으면 픽업을 하고, 이제 각 시와에서 그 무슨 선사를 쓰는지 이제 거기서 이 오퍼레이터가 다 정리해가지고, 우리 이제 문자로, 예, 카톡으로 해가지고.
네. 네. 진짜로. 그럼 보통 이렇게 차에서 대기하시거나, 아까처럼 저기 대기실에서 대기하시거나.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제 사전 뭐 정보 있으면 정보도 교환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좀 외롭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혼자 대기하시고 또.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다 자기 중심적으로 바뀌는 경향들이 많아요. 혼자 판단하고 혼자 생각하고 주변에서 확인도 좀 해주고 이런 대화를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 좀 자기 중심적, 기사들이 좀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이 많아요.
맞아. <laughs> 그렇군요. 근데, S-WAY 정말 멋있네요. 저기도 또 이렇게 빨간색 데칼을 넣어주시니까 더 멋있게 바뀌었는데요, 차량이요?
<laughs> 아, 그래요?
더, 그전보다 더 포인트가 딱 생겼네요. 빨간색이 딱딱딱 들어가다 보니까. 또 문 사장님 또 아이디어가 좀 들어갔다고.
들어갔죠, 들어갔죠.
<laughs>
예. 해가지고
차량은 이쁘게 잘 나왔어요.
예.
좀 평들이 다들 어때요? 요번 신형 S-WAY 타시는 분들은요?
좀, 뭐야. 그전에는 차 괜찮아 이랬는데, 다가오면서, 야, 이게 무슨 차야, 이게.
네.
보는 시각이, 말하는 시각도 많이 달라졌어요.
그럼 캡의 전면 디자인이랑 옆면 디자인, 그다음 실내가 조금 바뀌면서 완전 다른 차가 돼버렸어요.
예. 그러니까요.
이베코는요. 네. 그리고 특히 그 460 모델 빨간색도 멋있더라고요, 오는데.
근데 한 가지, 이 칼라보다 그 칼라가 페인트 도색감 2배예요.
네. 네. 네.
460이요?
예, 예, 빨간색.
빨간색이. 근데 빨간색 이쁘더라고요.
그 11가지인가 뭐 컬러가 조합이 되는데 이거 7가지래요. 근데 3가지 색이 <laughs> 국내에 없대. 아시아권에는 없대요.
아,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그 도색하는 거 진짜 조심하셔야 돼.
아, 그 차량은 이제 도색 들어가면 조금 비용이 많이 들을 수도 있겠네요.
예. 그다음에 제일 많이 바뀐 게 유성이 아니고 수성.
아.
수성이니까 무조건 부스에 들어가서 소위 말해 굽는다 그러죠?
네, 굽어야 되죠.
그 과정을 거쳐야 돼요. 안 거치면은 이제 탈색이 되니까.
그렇군요. 지금 이 부분 디자인 저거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여기 디자인이 정말 멋있습니다.
포도대인이 <laughs>
아, 정말 이쁘게 잘 만들었어요. 다 LED로 들어가 있네요.
너무 비싸.
아, 너무 비싸.
예.
나갈 일은 없으니까. 또 차량이 점프, 시동이 안 걸리는 차량에서 점프를 하려고 하고.
큰 데다 물려. 됐어? 응. 한 번에 확 한다, 너. 키 넣지 마. RPM 살짝 올려, 형우야. 이거 또 쪽 빨아버릴래. 잠깐만. 아직 하지 마. 올라와?
이게 떠야 되는데 안 떠더라고.
좀 이따가 걸어. 돌려.
안녕하세요.
역시!
아,
역시!
<laughs>
역시! 찍는 거예요?
<laughs> 시동 걸렸습니다.
아, 왜? 쪽팔리는 이름.
730 별로네. <laughs> 빼.
아, 뭐 시동이 안 걸렸어요?
예. 오작동 나가지고 다 리셋 다시 하고 계속 대고 시동 안 걸린다고 계속 돌리고 하면 안 돼. 배터리 완전히 <laughs> 마이너스 분리하고, 그리고 이제 checker볼이 완전히 들어오는지 확인하고 시동을 켜야 되는데 안 돌아가니까 급하니까 계속 돌리고.
아, 네. 아, 그래.
<laughs>
다시 해야 돼.
배터리 마이너스 빼고 한 4, 5분 담배 한 대 필 시간이면 되거든.
아, 예.
급하니까 그거 잠깐 잊어버리는 거지. 태원이가 커피 한 잔 사라.
아니, 새해 첫 운행부터 시동이 안 걸린 거예요?
아유,
<laughs>
<laughs>
커피로 되겠어요?
커피만 사도 돼. <laughs>
아, 방전이 딱 됐군요.
방전, 올방전.
대표님이 그래서 해결을 하신 거군요, 지금.
<laughs> 되는 게 아니야.
아, 이게 무조건 점프를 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군요.
아, 이슈 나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laughs>
아, 또 하나 배웠습니다.
야, 얘한테 있어야지. 나한테 있어라. 뭐 어떻게 하냐.
RPM 올려놔. RPM 지금 살짝 올려놔.
야, 다행히 해결 잘 됐네요.
<laughs>
야, 이게 또 방법이 있어야 되네.
아까 전화 와가지고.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화이팅! 건강하시고.
자, 저분은 새해 첫 시작부터 시동이 안 걸려갖고. <laughs> 그래서 다행히 대표님 잘 또 해결을 해주셨네요. 그러니까 점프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시동이 걸리지 않고, 예, 한번, 예, 한번,
맞아. 점검하고. 컴퓨터 차니까 컴퓨터가 완전히 전류를 다 받아가 정상적으로 받을 때 이제 시동을 해야 되는데, 대고 그냥 돌리면,
아, 그렇군요. 야, 또 추억의 트럭이네요.
각 스카니아. <laughs>
근데 저희도 이제 대기를 그냥 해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대기.
대기. 차들이 많다 보니까 대기하는 차들도 많고, 그럼 저 차들 다 나가고 난 다음에 나갈 수 있는 거고, 그럼 이러다가 너무 늦게 일을 받으면 또 퇴근이 늦어지는 거고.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 운전 딱 시야각이잖아요. 앞에 차가 거의 안 보이는데 보면 여기 모닝이 <laughs> 이렇게 앞에 있습니다. 그만큼 이 대형 트럭은 앞에 전면에 시야는 좀 확보가 좀 어렵긴 해요. 예.
자, 미러란 미러는 다 활용해야 돼요.
그죠.
예.
그러니까 대표님 같은 경우도 처음 스타트 하실 때는 여기 front view mirror를 좀 봐주시는 그 버릇이 돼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이게요.
항상 프론트 미러. 그럼 습관 돼야 돼요.
습관이.
예, 항상 앞에 확인하고, 시동 걸기 전에도 보고, 건 다음에도 보고.
네.
그러니까 현장에 가면은 뭐, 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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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래, 그렇게까지 안 하더라도 내가 보고, 이렇게 기본적인 건 확인해야 돼요.
네네네. 아, 그러니까 이게 엄청 중요한 미러예요, 어떻게 보면요.
맞아요, 맞아요.
이 front view mirror가, 여기가 front view mirror, close-up mirror.
네.
네, 여기 아래 뭐 어린 친구들, 아니 성인이 있어도 여기는 거의 안 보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side view mirror, wide view angle mirror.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어요. 미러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전체적으로 최근에 그 대형 사고들 났을 때도 어떻게 보면 요 미러만 확인이 됐었어도, 네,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맞아요. 그거. 예, 전방, 그걸 안 봐서.
그런 사고들. 이제 차에서 이렇게 대기하는 겁니까?
이러고 이제 갔던, 이제 시간 나면 이제 건너편 사무실인데 아는 사람도 더 찾아가서 더 인사도 좀 하고, 얼굴도 보고.
네네네. 그럼 이제 일이 딱 들어오면 전화로 연락이 오는 겁니까? 아니면은?
카톡으로 와요.
아, 네.
저희는 카톡으로 해서, 카톡으로 이제 받으니까 확인하고, 이제 오퍼가 지정이 되면은 그 오퍼한테 다시 이제 디테일 받고.
지금 현재 그럼 사무실에는 아직 일이 없는 겁니까? 아니면 배정이 안 된 겁니까? 아니면 아직 그럼 일이 들어오길 사무실도 기다리고 있는 겁니까? 이렇게 어떻게 보면 연휴가 끝나고 이제 시작이 됐잖아요. 주말이 끝나고요. 그럼 일들이 쌓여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나 봐요.
그렇지 않아요. 옛날에는 며칠분 이렇게 해가지고 받고 받고 이렇게 했는데, 요즘은 이제 제가 알기로는 한 이틀, 3일?
네. 네.
그전에는 스케줄 쭉 뽑아놓고 배 이제 <clears throat> 들어오고 나온 거 맞춰서 이렇게 쭉쭉쭉 진행을 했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그 일이 줄어서 가야죠. 그러니까 저도 지금 딱 오면은 바로 딱 일을 해갖고 딱 갈 줄 알았는데, 그렇다면 아직까지 오더가 안 들어온 거고, 오더가 이제 들어오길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네요.
기다리는 것도 있고, 이제 오후 시간대 이제 도하 작업이 들어갈 수도 있고, 이제 화주한테 이제 컨테이너 갖다 대주는, 도하 작업을 갖다 넣어주면 이제 그때 시간 뭐 12시, 뭐 2시, 1시 이런데 지금 뭐 가봐야 아무 소용 없으니까 그쪽도 사정도 있을 수 있고.
도하 작업은 정확히 뭔가요? 아, 그렇군요. 그럼 저희가 물건을 갖다 주기도 하지만 거기 있는 물건을 갖고 올 수도 있나요?
수출. 그럼요.
그러니까 빈 컨테이너를 갖다 주기만 할 수도 있나요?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도 있고. 아, 네네네.
이제 inbound는 들어오는 수입물을 가져다가 이제 화주한테 갖다 내려주는 거예요. devein 작업. 우리가 이제 수출 나가는 거 outbound.
아, 와.
그건 이제 stopping 작업.
아, 근데 독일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가면은 샤시를 그냥 잘라놓고 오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두 부류. 예. 그렇죠, 그렇죠. Bobtail.
네, 셔틀 하면서도 그런 일도 있나요?
있죠.
아, 그냥 샤시를 잘라놓고 니네 알아서 짐을 담던가 아니면 내리던가, 그리고 연락 다시 달라.
잘라. 그렇지.
아, 그런 경우도 있군요.
그렇죠, 그렇죠. 안 되면 이제 on ground라 그래가지고 큰 장비를 불러서 이제 바닥에 내려가지고, 컨테이너를 내려서 이제 작업을 하고 자기네들이 이제 올려놓든가, 아니면 샤시를 이제 끌고 오고 다 됐다고 하면 우리가 empty 이제 회수하러 가는 경우도 있고.
네. 바닥에, 아, 내려놓고. 그럴 수도 있군요.
변수가 많아요.
그러네요.
예, 가면은 또 가다 또 못 들어가는 데도 있고. 근데
아, 지금 들어간 벤츠 차량도 상당히 좀 오래된 모델.
유로 5. 예. 저거보다 좀 더 오래된 게 이제 그저 그린필드라고 아까 저 서 있던 그 차인데.
모든 차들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서는.
맞아요. 다 세포 움직이듯이 이렇게 다 움직이는 거예요.
네네.
조금씩 조금씩 다 움직이고. 각자 이제 하는 일이 어느, 인체로 말하면 간으로 가고, 위로도 가고, 대장으로도 가고, 막 다 이렇게.
맞아요. 혈관 같은.
맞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물류 어떻게 보면 이 트럭커 분들이, 트럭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혈관 같은, 예?
맞아요.
일을 혈관, 저 모세혈관까지 막 다 다니시는 거잖아요.
그 어디가 탁 막히면 이제 그 이제 말하는 동맥경화가 되면 이제 탈이 나는 거예요.
그럼 최근엔 또 통이 부족해서 뭐 일이 없다라는 말도 있던데.
그게 이제 저 수출을 나가면은 수입 들어 담아가지고 들어온 그걸 까고 empty 상태로 우리가 가지고 있다가 수출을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도 않고 들어오지도 않으니까 여기서 나가면 소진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 네네. 네. 아, 들어오질 않고 나가기만 하니까 통도 없고.
회전이 안 되고. 예. 우리가 수출이 잘 된다고 하면 나가는 건 계속 나가잖아요.
그렇죠. 네, 들어오지.
수입이 이제 적으면은 이제 그때 empty가 이제 쇼테지나 없다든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어가고 나가고 이게 원활하게 돼야 되는데, 원래는 하나 들어오면 우리가 5개를 보내야 돼요.
아,
원자재 가져오면 가공하고 5개를 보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가공해서. 네네, 맞네요.
그게 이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 비용이에요. 저 장비 한번 뜨는 것도 비용이고, 갖다 야드에 놓는 것도 비용이고,
지금 야드에 있는 컨테이너들은 empty가 다 empty 상태인가요?
다 empty 상태가 아니요, 풀도 있지요.